안녕 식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나은 일상을 위한 필수 개념 전해드리는 개념있는 희애입니다. 지금 해야 되는 재테크 첫 번째로 저축 얘기를 했었죠. 해당 영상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시면서 맞는 것 같다, 지금은 진짜 저축을 해야 될 시기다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리고 그 두 번째는 바로 부채를 갚는 거죠. 요즘 진짜 워낙 금리가 올라가서 대출금리, 대출이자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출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잘 갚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금리 인하 요구권 얘기 먼저 해볼까요? 이름 그대로 금리를 낮춰줄 수 있는 소비자가 주장할 수 있는 요구권인데, 요즘에는 그냥 은행 앱에서도 손가락 몇 번만 터치를 하면 아주 손쉽게 금리 인하 요구권을 주장하고 요청할 수 있게 됐는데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신용상태가 좋아지거나 승진을 했다거나 월급이 올랐다거나 뭔가 청신호의 사건들이 요소들이 발생을 하면 저 이러하니까 금리 낮춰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고, 은행에서는 이걸 심사한 다음에 금리를 좀 더 낮춰드릴게요 라고 처리를 해주는 건데요. 최근에 이직을 하셔가지고 급여가 올랐다거나 이직은 하지 않으셨지만 승진 등의 요소로 급여 자체가 올랐다거나 혹은 틈틈이 신용점수를 조회를 해봤는데 신용점수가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는 상승곡선에 있다라는 청신호의 요소들 단 하나라도 있다면 신청해보는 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무조건 신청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가령 우리은행을 쓰고 계시다면 우리은행의 앱 접속하셔서 금리 인하 요구권 실행하시면 되는데요. 대체 어디에 어떻게 붙어있는지 메뉴를 찾을 수가 없다라고 하신다면 은행 앱에는 돋보기 해서 검색창 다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그냥 금리 인하라고 검색하시면 웬만하면 다 나옵니다. 대출을 상환하는 순서도 있습니다. 이 순서 생각보다 중요한데요. 일단 가장 시급하게 갚아야 될 것들은 카드 론이라고 부르는 단기, 장기 대출들, 그리고 카드 리볼빙까지 이용하고 계시다면 이 리볼빙에 관련된 것들 싹 다 정리하시는 게 최우선입니다. 이런 대출들은 단순한 부채가 아니라 신용 점수까지 깎아먹고 점점 점점 하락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아시죠? 신용점수를 올리는 건 정말 힘든데 내려가는 건 순식간입니다. 이 순위는 만기가 얼마 남지 않은 대출 상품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상환을 한두 번만 하면 이제 끝나는 그런 대출 상품들은 먼저 갚는 게 좋습니다. 하나의 퀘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출을 내가 네 개를 뚫어서 네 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네 개 중에 하나는 만기 자체가 두 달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 두 달짜리를 먼저 갚아버리면 대출을 네 개에서 세 개로 줄여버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신용점수 자체도 소폭 상향할 수 있고요. 내가 상환하는 것 자체도 세 개로 줄어드니까 조금 더 파악하기도 쉽겠죠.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아주 간혹 유독 금리가 높은 상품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럴 때는 금리가 높은 대출 먼저 상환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리 인하 요구권 등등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봤는데 이 대출 상품은 유독 금리가 칠 퍼센트까지나 된다, 이런 극단적인 말도 안 되는 숫자의 금리를 계속 유지하고 계시다면 이자 부담이 너무나도 크니까 이런 대출 먼저 급한 불부터 끄는 게 우선이겠죠. 그리고 가장 마지막 순서인 게 저리 대출, 그리고 기간도 좀 많이 남은 그런 대출들을 가장 마지막 순위로 해서 갚아 나가시면 되는데요. 간혹 여러분들이 가장 마지막에 갚아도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시급한 대출이 있는데 그게 바로 학자금 대출입니다. 학자금 대출은 여러분들이 대부분 저리 대출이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건 우리가 대출을 받던 그 시기 중심의 얘기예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대출을 받던 그 시기 자체에서는 대출이 굉장히 싸다, 역시 학자금 대출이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금리도 계속 변동이 되다 보니까 현재 시점에서는 오히려 시중은행의 대출들이 더 싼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자금 대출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지 마시고 현재 시중은행 대출이랑 내가 갖고 있는 학자금 대출의 금리랑 비교를 해보시고 유불리를 꼭 따져보시는 게 좋습니다. 주담대 얘기도 좀 해볼게요. 안심 전환 대출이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됐습니다. 일 금융권이나 이 금융권에서 변동이나 혼합금리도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던 분들의 이자 부담 줄여주기 위해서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제공하는 고정금리형 상품으로 바꿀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정책이 바로 안심전환 대출인데요. 보통 안심전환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일반형이 있고 우대형이 있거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팔월에 발표된 내용은 일단 우대형에 속하는 분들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주택은 시가 사억 원 이하여야 되고 부부 합산소득은 칠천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최대 이억 오천만 원을 대출을 해주는 건데요. 이때 엘티브이는 칠십 퍼센트, 디티아이는 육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또 일반형에 대해서는 언제 또 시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할지 모르는 거니까 우선 이런 게 있다라는 건 알아두시고 시행을 한다라고 발표가 되면 바로 신청하시면 이자 부담을 조금이라도 더 줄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대출을 받은 은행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혹은 지점에 직접 방문하셔서 저도 안심전환대출 대상자에 속하나요? 라고 확인하시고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대출을 상환하는 방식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식 자체는 대출을 처음에 내가 신청할 때, 실행을 요청할 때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거를 어떤 게 유리하고 어떤 게 나한테 맞는 거고 이거를 잘 모르셔가지고 은행원한테 그냥 골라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우리가 대출을 상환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지만 크게는 세 가지를 고를 수 있습니다. 원금 균등 분할 상환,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그리고 만기 일시 상환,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가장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은 원금을 매달 동일한 금액으로 나눠서 상환하는 방식이에요. 이 대출이자가 남은 상환 금액 전체에 대해서 부과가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첫 달에 이자 금액이 가장 크고요. 가면 갈수록 원금이 줄어드니까 마지막 달에 이자가 가장 적죠. 그래서 만기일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상환 전체의 부담은 적어집니다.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이 원금을 균등 똑같이 매달 나누어서 갚는 거라고 했으니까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은 원금과 이자를 합쳐서 매달 똑같이 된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겠죠. 매달 갚아야 될 금액 자체는 같지만 그 속의 비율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만기일이 다가올수록 원리금 중에서 원금이 차지하는 비율은 점차 커지고요. 이자 비율은 점점 작아지는 구조예요. 그리고 만기일시 상환은 따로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이름 그대로 만기에 일시 한꺼번에 갚는 건데 대신에 그 앞에는 이자만 쭉 내다 보니까 이자가 상당히 높다는 것이 단점이고 특징이죠. 보통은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이랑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장단점이 굉장히 분명합니다. 쉽게 정리하자면 이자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싶으신 분들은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나는 자금 계획을 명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은 원금을 갚는 속도가 조금이라도 상대적으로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총 이자 금액도 조금이나마 비교적 적어지는 거고요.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은 아무래도 매달 같은 금액을 갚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정적인 지출로 정확한 금액을 예측하고 자금 계획을 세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이 많이 선택하시죠. 목돈이 혹시 갑자기 생기신다면 중도 상환을 하는 거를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단 이때는 중도 상환 수수료를 꼭 고려를 하셔야 되는데 중도 상환 수수료가 무서워서 중도 상환을 하지 않는다? 중도 상환 수수료는 삼 년이 지나고 나면 대부분 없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설사 내가 중도 상환 수수료를 부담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갚음으로써 아낄 수 있는 이자의 규모가 더 크다면 차라리 수수료를 조금 더 감수를 하더라도 상환을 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는 거죠. 무조건 카더라의 소식에 의존하지 마시고 나한테 유리한 게 뭔지 꼼꼼하게 따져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우리 식구들이라면 똑똑하게 상환도 잘 하시리라고, 잘 관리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